하나, 둘, 셋!
잘한다, 잘한다.
잠깐만, 잠깐만.
아, 이 미친 새끼들아! 뒤치기 돌자!
뒤에 뭐
으아! 으아!
나 죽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진짜 아방수처럼 으아 하고 울어버렸어, 씨발.
강님
아, 씨발!
뭐라고? 뭐라 했어, 방금.
아.
빠졌어요.
우리 하나 아니구나. 아, 이건 죽었네. 아, 깜짝 뺏겼어.
어, 이건 좀. 발키리, 발키리 잡아줘. 발키리, 발키리 잡아줘. 발키리야, 발키리 잡아줘.
잡는다, 잡는다. 나 다음 팀 팬 중. 발키리 팬.
발키리, 발키리 잡아줘.
발키리 개피, 발키리 개피. 제발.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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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에헤헤. 아하하.
맞아, 화물 이렇게 열심히 밀었어?
그러게.
몰랐네.
꼭 붙어 있었네요.
못하러 갔어.
화물에 핀 버섯 같아요.
화물에 핀 버섯 같다고? 말로 심하냐? <laughs> 나보고 버섯이래. 나보고 화물에 핀 버섯이래, 주방. 너무 심 아니야? 이거 칭찬 아닌 것 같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 화물로 금을 먹어도 뭐 화물에 핀 버섯
아니, 꼭 붙어 있었다. 그 표현을 쓴 거죠.
잘했다는 것은 버섯 아니지.
잘했다는 거지, 당연히. 당연히 칭찬이지. 버섯 싫어? 버섯 싫어해?
아니, 물론 버섯 맛있지.
그치. 나쁜 표현이 아니라니까.
하지만 이 발언은
아우, 진짜. 사람을 뭘로.
난 화물만 밀었구나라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 그냥 내 말 틀려 맞아.
그만큼 화물에 꼭 붙어 있었다는 말이죠. 나한테 오나?
아무래도
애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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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잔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웃겨.
<laughs>
잠깐만.
진짜 개웃기네, 미친.
잠깐만, 너무 웃겨서 게임 못하겠어.
이건 합법이지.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아, 죄송합니다. 뭐야.
아니, 가자.
이 조합 진심이야?
자, 가자. 가자고. <laughs> 이거 목줄이야, 이거?
<laughs> 서로 협박하고 있는 거야, 지금?
공방표 목줄이야? 줄로.
산책이야?
자, 가자. 달려.
산책 갈까, 산책? 산책?
<laughs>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아, 진짜 존나 웃겨.
산책 갈까?
아, 기절할 것 같아.
날 들어도 돼?
열심히 맞을 사람.
나 이거 안 들어갈게.
괜찮아.
아니야, 저거 물자, 저거 물자. 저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맛있어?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맛있어가 문제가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이거 필수 영양소야.
아, 나 없어서 먹어. 야, 너 겐지 한다며.
겐지 뺏겼잖아.
메롱메롱이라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응, 응.
공격 때 오케이.
오.
지켜보겠어. 나 시그마일까 자리야일까?
주상이의 겐지는 좀 더 공격적이다. 그런 선언이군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러면 지금 우리 겐지 픽한 제 홀릭인가 뭔가는 수비적인 겐지를 보여줄래?
아, 수비적인 겐지지.
오케이, 오케이. 결국 나는 <laughs> 자기를 설정하는 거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그렇지 않아. 뭐라고 했냐고. 아, 아파요. 아, 개자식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태어났어!
어, 아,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아, 계열받.
잠깐만, 잠깐만.
아, 계열.
너무 어이없는데? 이 포탑 뭐야? 여기 손술에 다소곳이 있는 이 포탑 뭐야?
재밌었어. 늘 잘 가더라고.
진짜. 뭔가 숙제가 있어?
게임 더 해야, 아, 맞다. 그거 있지.
어?
몇 판 남았어?
어?
나 지금,
상이 저 계정에 에코 스킨 얻어야
어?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돌리면서 얘기해.
돌려?
돌려봐, 돌려봐. 일단 돌려봐. 일단 돌려봐.
일단 돌려.
<laughs> 아, 아니야. 나 혼자 해도 돼, 괜찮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나 11판 남아가지고,
한 시간 남았잖아.
11판?
11판?
음,
한 판당 주는 거 아니잖아.
어, 이기면 2회로 간주되는데,
그럼 이기면 되는 거지.
아니, 근데 한 시간 남았네?
이기면 다섯 번만 이기면 돼.
어, 1시간 남아가지고,
아, 에바.
한 시간 만에 다섯 번 이기면 돼.
<laughs>
별로 한 시간만 더 하자.
아, 쉽네, 쉽네.
내가 힐할게.
쓰레기통? 아니야, 딜러 해줘.
아니, 넌 위도우야.
너, 위도해.
아니야, 아니야. 나 딜 좋아.
제발 딜러 해줘.
위도해.
아니, 넌 아니야, 넌 위도우라고.
아니야, 나 힐이 좋아. 아니야,
아.
넌 믿어라고.
나 잘해. 나 잘해.
에?
아, 귀여운 거 봐야겠다.
형님이 전에 뭐랬지? 신고할 때 뭐라고 적어야
그 발로란트로 간다고. 얘네 때문에 지금 오버워치에 정 떨어져서 발로란트로 가버릴 거라고.
<laughs> 발로란트.
오버워치에 정 떨어져서 발로란트로 갈 것 같아요.
어, 마음도 상했고, 걔네들이 우리한테 욕했고.
뭔가 잡아봐.
근데 이거 어, 메르시 잡았다.
어, 메르시. 어, 메르시.
씨발, 야, 저 새끼 잡았어, 나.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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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완전, 완전.
아나, 아나.
야, 잠깐만, 씨발.
뭔가 한다, 우리 파라. 우리 파라가 뭔가 한다.
아니, 적팀 자탄에다가 욕 날리네 누군데.
되게 뭘
야.
아, 개웃기네.
아, 그만큼 자탄용을 하고 싶었다는
에다가 왜 욕 날리고.
<laughs> 잡았다.
거지.
젠야타! 오케이.
뭐야, 이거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잡았다, 잡았다.
다시, 다시, 나 뒤진다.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잠깐만.
왜 먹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실화냐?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밀었네?
디바 가시다.
야호.
이건 디바가 다 했다.
아, 개웃겨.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원래 있었나?
아니, 없었어.
너를 위한 맥크리가 돼.
어, 설레네.
<laughs>
나한테 고백하는 거야?
데이트하면 안 돼, 데이트하면 안 돼.
데이트 안 돼, 데이트 멈춰.
맥클 너무 늙어서 하기 싫은.
<laughs> 오케이.
너무 심각한 충격으로 뇌에서 삭제해버린. 이거 자는데 죽일 사람. 일로와, 일로와. 이거 둠 잔다고.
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상쾌.
아, 이런 소소한 행복. 참 좋지. 오른쪽엔 탱, 왼쪽엔 딜러.
씨바. 장, 명색이 힐러라면 힐을 좀 주고 다녔으면 하는 작은 소망.
에?
아!
아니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날 끌어? 날 끌어?
날아, 하늘로 날아, 하늘로 날아, 하늘로 날아.
하늘로 날아. 너무, 너무 높게 갔네?
<laughs>
나 화장실 가고 싶어.
갔다 오자. 어, 잡혔다. 가지 말자. 아니, 게임 발견은 얼마나 하는 거야?
내 방광권은 누가 지켜줄까?
<laughs> 방광.
그런 게 어디? 아, 저기요.
하늘로 날아.
뭐야?
잠깐, 뒤에 나 있어.
미친 새끼 아니 저거?
아!
나이스! 어떻게 죽였어? 대박.
좀 캔슬됐어, 저기.
혼신의 힘을 다해서 죽였어.
여기 밟아야 되는데 내가 밟을.
밟을 수 있어?
밟을 수 있어? 알아있는데요?
어? 못
어!
아, 저기요!
밟았어.
밀었는데!
아, 어이없어.
밟는 거 아니었어?
밟는 거 맞아?
<laughs>
정크가 나 밀어냈어.
야, 저거 사, 저거 사, 저거 쓰레기 사!
밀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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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잡았어, 잡았어.
쓰레기.
쓰레기 잡았어, 쓰레기 잡았다.
죽었다, 죽었다.
분리수거 완성.
쓰레기 사.
아, 우리 조별과제.
지금 우리 조별과제 하는 거 같다고?
<laughs> 아니. 서로 밟을 줄 알았는데 안 밟았어.
아, 누가 종강하고도.
아니, 아, 시그마가 밟아야죠, 당연히.
아니, 나 저 밟을라 했는데 저거 튕겼다니까?
아, 그니까요. 어쩌라고.
인간들이? 아니, 뽑으면
<laughs>
아,
탱하시던가.
오씨, 오씨, 거기 가면 안 돼, 거기 가면 안 돼, 거기 가면 안 돼!
씨발!
난 못해.
그래, 빠른 리겜도 좋지.
아, 미친.
그래, 그래. 육군을 우리가 막을 수 없어.
<laughs> 아, 그치, 그치.
그래, 그래.
아니,
나가자, 나가자.
우리 인생에 있어 6분을 구한 거야.
진짜 온몸을 두드려 맞은 기분.
그치, 그치.
<laughs> 너무 아파.
아, 손님. 몸은 다 풀어지셨어요?
진짜 개 아프다고요.
어쩌라고?
아, 왜 라인 안 해?
아, 아,
라인 왜 안 해?
아, 내 짝은 어디 갔나?
님 짝이요? 루시우 짝?
내 짝은 라인잖아, 라인. 그치, 그치.
<laughs> 루시우가 짝이 있어?
짝이지, 짝이지.
금시초문.
무슨 소리야, 라인 짝은 안 하라고.
응, 아니거든.
무슨 소리야, 라인 짝은 자리하죠.
아나 짝은 윈스턴이지.
다 자기 거래, 다 자기 거래.
라인
라인 짝은 자리하지. 진짜 어이없네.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얘들아, 라인 쟁탈하지 말아줘. 왼쪽에,
맥크리 방 안에.
또 온다.
아, 살려줘.
매트리스 키고 있어.
아, 잔다.
나이스.
나 자용.
아, 겐지가 맥크리 대신 자줬어.
어, 너무 고마워.
<laughs>
고마워.
어떻게 찾아.
와, 너 대박. 그걸 왜 네가 대신 맞아래.
아, 배려심 막.
솔저 개피.
잡았어, 잡았어. 둘이 사귀냐? 어,
자기야.
솔저 너무 빠르다.
들켰어?
진짜.
미안, 미안, 미안. 우리 사귀는 거야?
랄랄라.
고마워.
어, 오늘부터 1일이야?
<laughs>
처음부터 느껴졌어.
응원할게. 이거나 먹어라.
내가 내
와.
와, 아, 씨발.
아, 씨발, 잠깐만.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아, 더 왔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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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 잠깐.
장 어디까지 가?
아니, 위도 왜 이렇게 아파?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나 힐해줄 수 있나?
일해줄게요.
아?
뭐, PC랑 딴 거랑 연계가 돼? 어머,
그렇다는데? 지들 말로는 그렇다는데, 누가 그걸로 하겠어.
누가 해?
해본 적 있어? 그런 걸로?
아니, 나는 플스하는 애들이랑 같이 하고 싶지 않아. 난 하고 싶지 않아.
할 게 못 됐어. 난 제동이랑 키스하고 싶지 않아.
맞아, 그거야? 난 제동이랑 키스하고 싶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누가 깨웠냐?
여기 아나자 많아.
아, 나 어디?
필. 나이스.
애쉬.
이 새끼들 힐러 없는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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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일로. 에이, 엄살에 엄살은.
힐러 없는데 나도.
아, 진짜. 아팠다고요.
요만큼 다뤄놓고.
아, 진짜. 너무 아팠다고요.
요만큼.
음. 오.
아, 좋다.
공격 아니면 오케이.
아, 진정해, 진정해.
아우,
<laughs>
사망할 뻔했잖아.
누군가를 잃을 뻔했어. 소중한 사람을 잃을 뻔했다고.
어. <laughs> 누군가를 잃을 뻔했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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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일인데 괜찮아요, 이거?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절 믿으세요, 절.
아니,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말하다니. 우리 라인이 뭘 할 줄 알고?
하지만 우리 라인에 따라 아나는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어. <laughs> 알았어?
아, 알겠어, 알겠어.
라인 잘하라고. 어이. 제 황금무기야, 불안하게.